저는 18년째 시외 버스를 운전하고 있습니다. 이 긴 세월 동안 수많은 승객들을 태워왔죠. 어린 학생부터 노인분들까지, 출근하는 직장인들부터 장을 보러 나가시는 주부분들까지 정말 다양한 분들을 만났습니다. 하지만 그날처럼 제 가슴을 깊이 울린 날은 없었습니다. 그날도 여느 때처럼 정류장에서 출발 시간을 기다리고 있었죠. 시계를 보니 아직 몇 분 정도 여유가 있었습니다. 창밖으로 보이는 거리는 평상시와 다를 바 없이 평화로워 보였어요. 그런데 갑자기 숨이 가쁘게 차오른 한 여학생이 버스 계단을 뛰어 올라왔습니다. 첫눈에 봐도 뭔가 급한 상황인 것 같았어요. 교복은 여기저기 구겨져 있었고 어깨에는 무겁게 메고 온 가방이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었죠. 얼굴은 금방이라도 울음이 터질 듯 빨갛게 상기되어 있었습니다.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저도 모르게 마음이 짠해졌어요.
기사님, 정말 죄송한데 휴대폰이랑 지갑을 전부 잃어버렸어요. 제발 한 번만 태워주시면 안 될까요?
그 목소리는 마치 지금이 아니면 모든 걸 잃을 것 같은 절박함으로 떨리고 있었습니다. 학생의 눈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고 손은 계속 떨리고 있었어요. 평소라면 규정을 들어 거절했을 텐데 그 간절한 눈빛을 보니 마음이 약해졌습니다. 18년 동안 버스를 운전하면서 이렇게 절박한 모습을 보인 승객은 처음이었거든요. 규정상 절대 허락할 수 없는 일이었지만 그 눈빛을 보고 안 된다라는 말은 차마 나오지 않았습니다. 회사 규칙은 분명했어요. 승차료를 내지 못하는 승객은 태울 수 없다는 것이 원칙이었죠. 하지만 그 학생의 모습을 보니 마음이 움직였습니다. 잠시 고민 끝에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일단 타요, 학생 괜찮아요? 그 순간 여학생의 눈가에 맺혀있던 눈물이 살짝 번졌습니다. 정말 고맙다며 몇 번이나 인사를 하고는 조용히 뒷자리로 걸어갔어요. 그 뒷모습을 보니 정말 어린 학생이구나 싶었습니다. 아마 고등학생 정도 되어 보였어요. 버스가 달리는 내내 그 학생은 창밖만 바라봤습니다. 손은 무릎 위에서 꼭 쥐어져 있었고 입술은 계속 떨리고 있었죠. 백미러로 몇 번 뒤를 돌아봤는데 정말 불안해 보였어요. 혹시나 해서 중간중간 괜찮냐고 물어보고 싶었지만 그럴 수도 없고 해서 그냥 조심스럽게 운전만 했습니다. 평소보다 더 부드럽게 브레이크를 밟고 급정거하지 않으려고 신경을 많이 썼어요. 목적지에 도착하자 그 학생은 제 앞으로 와서 꼬깃꼬깃 접힌 1,000원짜리 두 장을 내밀었습니다.
기사님, 지금 가진 돈이 이게 전부예요.
그 작은 손에 들려진 2,000원을 보니 마음이 더욱 아팠습니다. 지갑도 잃어버렸다는데 주머니에 있던 잔돈이겠구나 싶었어요. 그 돈이 학생에게는 정말 소중한 돈일 텐데 기꺼이 내주려는 마음이 고마웠습니다. 저는 그 돈을 받지 않고 그냥 손에 쥐어주며 말했습니다. 학생, 얼른 가봐요. 무슨 일인지는 모르지만 잘 해결되길 바랍니다. 학생은 정말 고맙다는 인사를 몇 번이나 하더니 급하게 버스에서 내렸어요. 그 뒷모습을 보면서 혹시 무슨 큰일이 있는 건 아닐까 걱정이 되었습니다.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였죠. 그날 밤에도 그 학생 생각이 계속 났어요. 잘 도착했을까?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하면서 말이에요. 집에 와서 아내에게도 그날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습니다. 아내도 잘했다고 격려해 주더라고요. 그 일이 있고 며칠이 지난 후 회사로 작은 택배가 도착했습니다. 발송인 이름을 보니 모르는 사람이었어요. 무엇일까 궁금해하면서 택배를 열어보니 안에는 쿠키 상자와 정성스럽게 쓴 편지가 들어 있었습니다. 편지 봉투에는 버스 기사님께라고 정성스럽게 적혀 있었어요. 편지를 펼쳐보니 그날 그 여학생이 보낸 것이었습니다.
기사님, 며칠 전 덕분에 저는 아빠의 마지막 순간을 함께할 수 있었습니다. 병원에서 위독하시다는 전화를 받고 급히 가던 길이었는데 기사님의 작은 친절 덕분에 아빠의 손을 잡고 마지막 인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날 받지 않으신 2,000원으로 따뜻한 붕어빵을 사서 아빠 영전에 올렸습니다. 기사님이 저에겐 평생의 은인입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편지를 다 읽고 나니 저는 한동안 운전석에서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. 눈물이 자꾸 나더라고요. 그 학생이 그렇게 급했던 이유가 아버지의 임종을 지키기 위해서였다니 정말 가슴이 아팠어요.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규칙과 법이 중요하지만 때로는 누군가를 살리는 건 규칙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라는 걸 그날 다시 깨달았습니다. 만약 그날 제가 규정만 고집했다면 그 학생은 아버지의 마지막을 함께하지 못했을 거예요. 그 생각을 하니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작은 친절이 이렇게 큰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걸 그날 처음 알았어요. 그 이후로 저는 더욱 따뜻한 마음으로 승객들을 대하게 되었습니다. 물론 규정을 어기라는 뜻은 아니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마음을 먼저 생각하게 되었거든요. 그 학생이 보내준 쿠키는 정말 맛있었어요. 아마 정성껏 직접 만든 것 같았습니다. 동료 기사들에게도 나누어 주면서 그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. 모두들 잘했다고 말해주더라고요. 지금도 그 편지는 제 지갑 속에 소중히 간직하고 있습니다. 가끔씩 꺼내서 읽어보면 그날의 마음이 되살아나요. 앞으로도 제가 할 수 있는 작은 친절들을 실천하며 살아가려고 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